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이어진 코로나십구는 우리 모두의 일상을 빼앗아가면서 힘듦과 고통스러운 매일을 감내하게 하고 있는데요. 새해 호랑이의 맹렬함이 깃들어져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길 기대해 봅니다. 검은 호랑이의 해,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어떤 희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박원기 기자입니다.
호랑이띠는 열두 띠 중 세 번째로 한자로는 범인자를 씁니다. 시로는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방향은 동동북, 달은 겨울 정월, 계절은 정월 입춘에서 이월 경칩까지가 해당됩니다. 이번 호랑이의 해는 임인년입니다. 육십 간지 중 임인은 서른아홉 번째입니다. 임은 흙을 뜻합니다. 때문에 검은 호랑이의 해가 됩니다.
임수는 물을 상징하면서 색깔로는 검은 색깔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 임하고 계, 그, 그거는 항상 검정 쪽에, 그리고 이는 나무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 그리고 또 저 우리가 상징하는 동물로는 호랑이를 상징하고, 그래서 검은 호랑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호랑이는 우리나라에선 추앙받던 대표 동물입니다. 리더십이 강하고 집요한 성질이 있는데 산신으로도 섬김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 년은 양음, 이천이십일 년은 음음이었다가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은 양양으로 바뀝니다. 소처럼 우직하지만 참아야 했던 이천이십일 년과는 달리 이천이십이 년은 활기찬 한 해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임은 수의 성질을 가집니다. 물의 성질은 부드럽고 감성적이며 유연합니다. 그런데 뒤에 인은 나무의 성질입니다. 물과 나무가 만나면 발전을 뜻합니다.
올해 운 자체 전체적 흐름으로 봐서는 작년이나 재작년보다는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호랑이라는 거는 항상 동서는 쪽에 새벽 쪽을 상징하기 때문에 항상 희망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저 표현하면은 이제 해가 떠오르는 그런 기분이잖아요. 그래서 어 약간은 이제 양적인 기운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는 그런 해에 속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법정 공휴일은 모두 육십칠 일입니다. 아, 휴일 등을 모두 합하면 백십팔 일이 됩니다. 옛사람들은 특히 검은 호랑이가 마귀를 물리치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질병 역시 마귀의 소행이라 여겼습니다. 마귀를 물리친다는 믿음을 주던 검은 호랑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코로나십구가 사라지고 즐겁고 기쁜 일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